괴로움도 즐거움도 함께한다. 사랑하는 우리 집 반려동물과의 동고동락. 우리 집안에 또 다른 생태계가 펼쳐진다. 반려동물과 식물이 만나 특별한 작품을 만들어낸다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제작진이 찾은 곳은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고동락 그동안 강아지 고양이 다 보러 다녔잖아요. 아니 근데 오늘은 또 새로운 곳에 왔어요. 감독님, 오늘은 누굴 만나러 가는 거예요?
일단 한번 이거 보시겠습니까?
이거 아, 이게 뭐야? 그림이야? 이거 뭔가 작품 같은데요?
찬이 리포터를 놀라게 한 건 요즘 화제인 비바리움과 테라리움, 팔루다리움입니다. 정말 미술 작품 같죠? 이 멋진 작품을 직접 보기 위해 향한 곳 부산 온천동입니다. 어, 이곳은 수족관 같은데요? 안으로 들어서니 종류별 물고기부터 도마뱀, 거북이가 반겨주는데요.
어머, 너무 멋지다. 이야, 이걸 실제로 보다니. 아니, 밖은 지금 가을 날씨거든요.
네.
근데 이 안에 들어오니까 열대 우림에 들어온 듯 약간 습하고 덥고 그래요.
아우, 그렇죠. 맞아요.
네, 여기 어떤 공간인가요?
사람들이 어, 살아가는 공간도 작은 생태계잖아요.
네.
그거를 어, 작은 공간에다가 만들어 내는 어, 그런 곳이고요.
어.
어, 저희는 비바리움을 만들기도 하고 원데이 클래스도 운영하고 재료도 판매하는 곳입니다.
음. 음. 아, 그 모든 것들을, 비바리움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곳이군요.
네, 맞습니다.
비바리움, 팔루다리움, 테라리움, 거기다 아쿠아리움까지 크게 보면 종류가 이렇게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각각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음.
상업적으로는 어, 이렇게 작은 용기에다가 어, 안에 식물과 동물을 넣고 어, 살아가는 생태계를 구현한 걸 비바리움이라고 합니다.
네. 음.
예.
어, 그럼 팔루다리움은요?
네, 팔루다리움은 늪지라고 보시면 돼요. 밑에는 물, 위에는 식물, 아래는 수생 동물을 기를 수 있고요.
네.
네, 이렇게 구현해낸 어, 사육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아, 테라리움은 제가 알고, 알기로는 저도 체험을 한번 해본 적이 있거든요.
네. 예, 예.
식물이 살아갈 수 있게 만든다라고 했는데 맞나요, 그게?
네, 맞습니다.
직접 눈으로 보니까 이해가 빠른데요.
네.
제가 요즘에 가을이라 막 외롭고 아, 헛헛해 아, 이런 느낌이 들어요.
네. 아, <laughs> 네. 네.
어, 새로운 취미가 좀 없을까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네. 아우, 좋은 취미가 있어요.
어.
네, 우리 도마뱀도 기르고 식물도 기르고, 네, 비바리움을 한번 만들러 가봅시다.
어. 음. 아유, <laughs> 한번 새로운 취미 만들어 봅시다.
네.
네.
테라리움, 비바리움, 팔루다리움 순으로 점점 확장해 간다고 보면 되는데요. 비바리움은 테라리움 속에 소동물을 넣어 작은 생태계를 꾸미는 겁니다. 내가 만드는 미니 생태계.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렇게 지금 한 뼘 한 뼘 정도 사이즈거든요. 근데 들어가는 재료가 어마어마하네요.
아, 네, 그쵸. 많죠.
이 뭐뭐가 있는 거예요?
일단은 안쪽에 어, 여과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여과조가 있고요.
네.
물은 계속 돌아가고 물고기도 살아야 되는데 돌만 딱 있으면은 어, 여과가 되질 않잖아요.
어. 네.
그래서 여과조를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처음에 시작해야 되는 건 큰 돌을 고르는 거예요. 큰 돌을 고르는 게 중요한 게 안쪽에 작은 돌 먼저 넣게 되면 큰 돌을 넣을 때 무너져 내리게 돼요.
네. 네. 네.
항상 어, 큰 돌을 먼저 넣고 작은 돌을 쌓으면은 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쌓기도 우리가 소원 빌 때 쌓을 때도 큰 거부터 밑에 깔고 올라가잖아요.
예, 맞. 네.
그거랑 똑같은 원리로.
예, 맞아요.
먼저 유목이나 돌 등 큰 구조물을 넣어주는데요. 어떤 돌을 넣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지는 만큼 다양하게 꾸밀 수 있는 게 매력입니다.
어, 얘가 안 움직여야겠죠?
네네, 안 움직여야지.
네, 안 움직여야죠.
음.
이 본드가 있어요.
아, 아, 본드는 이거 물에 들어가도, 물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네, 괜찮아요. 굳으면은 플라스틱하고 똑같아져요.
아.
이걸 어느 정도 고정하는 데 씁니다.
아, 돌들이 고정되게. 아.
안 흔들리게끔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음. 화분 사가지고 차 한 번 싣고면 이렇게 <laughs> 음.
맞아요. 이거는 잘 고정만 하면 택배로도 가요.
아.
한번 이 나무를 넣어 보시겠어요?
아, 요, 와, 이거 되게 멋지게 생겼다. 근데 이 나무는 왜 넣는 거예요, 여기에?
어, 안에 넣는 이유는 어, 생물들이 올라가는 발판이 되어주기 때문이에요.
네. 아, 장, 그냥 장식이 아니라 하나의 발판이 되는 거예요?
네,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 위에 올라가서 쉴 수 있는 곳도 만들고 나무 사이에 굴곡이 있는데 이 안에서 은신처를 만들기도 합니다.
아. 음.
이제 안에다가 어, 수태와 어, 접착흙을 넣을 건데 어, 수태가 하는 역할은 물을 머금는 역할이에요.
음.
접착흙이 있어요.
네. 음.
하는 역할은 이 수태가 물을 너무 많이 뿜어내니까 그걸 차단을 시켜줍니다.
네.
생물을 위한 돌, 습도 유지를 위한 접착흙 등 재료 하나하나가 다 저마다의 역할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여기에 보이는 게 별로 안 좋아요. 또 어, 얘가 딱 어, 나와 있으면은 별로 안 멋지니까 이걸 가려줄 거예요.
네. 네. 아, 이걸 또 가려야 돼요?
네.
서로가 서로를 위한 재료들을 하나하나 채워가는 재미가 있는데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할 것 같네요. 야, 이거 내 스타일인데. 자, 이렇게 기초공사가 마무리됩니다.
이제 식물을 심어 볼 거예요. 네.
식물 딱 들어가면 느낌이 확 다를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이렇게 고사리라는 식물이 있고, 네, 이렇게 파릇파릇한 산호수라는 식물이 있어요.
아, 고사리 너무 좋아. 응. 네.
얘네들은 아주 튼튼해요.
음.
네.
이걸 어떻게 심어요? 여기, 여기다 이렇게?
어, 위쪽에다 심습니다. 네, 아래쪽은 이제 물고기한테 양보해야죠.
위쪽에다가요?
네.
아, 이거 일단 빼서.
네, 빼서.
비바리움에 적합한 비단이끼, 더피고사리 등의 습지식물까지 넣어주면 분위기가 와, 또 달라 보이죠? 더 푸릇푸릇하고 생동감 있어 보이는 게 멋스러워 보입니다. 정말 퍼즐 조각처럼 하나하나 채워가는 매력이 있는데요. 여기에 조명까지 더해지니 마치 살아 숨쉬는 미술 작품 같지요? 이 멋진 곳에 도마뱀이나 도롱뇽과 같은 파충류, 양서류를 넣어주면 비바리움이 되고, 위에는 식물, 아래에는 수족관인 형태로 꾸며주면 팔루다리움이 완성됩니다.
제가 다 만들진 않았지만 제 정성이 좀 들어간 팔루다리움, 그리고 우리 작가님이 어머, 어, 완성하신 비바리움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우리 이때 박수 쳐야 돼요.
네.
와, 저는 이걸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작품을 완성하면서 작은 자연을 하나 탄생시킨 기분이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그 자연이 이렇게 완성돼가는 과정 자체가 그 자체가 힐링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음.
이렇게 해서 생물도 기를 수 있고 건강하게 기를 수 있죠.
음.
네, 진짜 식물들로.
네.
네.
그리고 하나 더 남았죠?
네. 그쵸.
이제 테라리움. 전 요건 자신 있습니다.
네.
안 도와주셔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테라리움은 습도를 지닌 투명한 용기 속에 식물을 키우는 걸 말하는데요. 어떤 걸 넣을까, 어떻게 배치할까 하는 행복한 고민과 함께 이렇게 하나하나 채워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매력에 어린아이들부터 어른들도 관심을 보인다는데요. 이렇게 저를 닮은 인형까지 넣어놓으면 더 예쁘겠죠? 내가 만드는 미니 생태계, 그래서 최근엔 마니아층도 많이 생겨나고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고기를 열심히 들여다보고 계시던데 어떤 걸 키우고 계세요, 지금?
지금은 작은 열대어들이나 베타 같이 작은 어항들만 키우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항만 주로 하는 거예요? 아쿠아리움만?
아니요, 어항도 하고 있는데 저기 사장님한테 재료 사가지고 팔라다리움이나 비바리움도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럼 그걸 다 하세요? 세, 세 종류를?
네, 다 하고 있습니다.
어머. <laughs> 아니, 관리하기 쉽지 않을 텐데요. 어.
아, 굉장히 어려운데 이게 손이 많이 가더라도 그만큼 이쁘고 하니까 이게 오히려 더 손이 더 가게 되더라고요.
음. 아, 그럼 팔루다리움, 비바리움, 아쿠아리움 요 세 개를 하나하나 정성들여 키우면서 어떤 걸 느끼시는 거예요?
되게 그러니까 작은 물고기들 같은 경우는 움직일 때 그 편안하게 볼 수 있고 물 흐르는 거나 수초들이 자라는 광경을 보면서 이제 편안함을 느낍니다.
음. 아, 나에게는 이 아이들은 다 힐링이다.
맞습니다.
아, <laughs> 오늘도 그러면 잘 구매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니 생태계는 초보자도 상담을 받은 뒤 하는 법을 배워볼 수 있으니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는데요.
와, 저희가 들고 있는 작품 너무 멋지죠? 오늘은 정말 비바리움의 끝도 없는 무한한 세계에 흠뻑 취하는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요, 직접 와가지고 만들어 보시고 눈으로 보시는 게 더 멋지니까요. 꼭 한번 체험해 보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우리 집에 또 다른 반려식물과 반려동물 조금은 특별한 방법으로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 내가 만든 미니 생태계와 말이죠.